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두중국어 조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 7권을 들고 왔어요. 자, 여섯 번째 책은요. 씻고 있어요. 그쵸? 동사는 씻다. 그래서 단어로는 신체 부위가 나옵니다. 엉덩이도 씻고 다리도 씻고요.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책. 와, 파티를 열었어요. 생일이에요. 자, 欢迎来我的派对. 자, 그런데 이렇게 본문을, 책을 보시면은 친구가 이제 한 명이 왔다. 그쵸? 한 명이 왔어요. 두 명이 왔어요. 세 명이 왔어요. 자, 요런 것들 중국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실제 생활에서 많이 많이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습 많이 많이 해주세요. 오톡 중국어로 혹은 중국어 정말 처음이다. 근데 너무 단어가 많은 것 같아요, 선생님. 라고 하신다면 요것부터 먼저 하세요. 숫자. 요것부터 하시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세펜을 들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好了. 자, 이렇게 씻고 있어요. 아, 이 설명해야 되겠다. 그죠? 자, 洗澡는 샤워하다고요. 时间, 时间 하게 되면 시간입니다. 시간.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지요. 자, 洗澡时间 샤워하는 시간이다. 多么有趣. 자, 천천히 들어볼게요.
洗澡时间，洗澡时间，多么有趣。
다시. 洗澡时间多么有趣. 자, 洗澡,洗 삼성이고요. 澡도 삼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는 이성으로 해주죠. 洗澡,洗澡 이렇게 洗澡时间. 자, 多么有趣. 자, 多么 하게 되면 多么 얼마나 참으로 감탄사에 감탄문에 많이 쓰입니다. 감탄문에. 그래서 얼마나 재밌게요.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죠. 有趣,有趣,有趣,有趣. 재미있다라는 뜻이에요. 얼마나 재밌게요. 자,
洗澡时间多么有趣！
洗澡时间多么有趣. 다시 한번.
洗澡时间多么有趣！
洗澡时间多么有趣. 자, 천천히.
洗澡时间多么有趣！
한 번 더.
洗澡时间多么有趣！
多么有趣. 자, 그 다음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천천히 들어볼게요.
我洗我的肩膀，
我洗我的肩膀. 자, 肩膀 어디일까요?
我洗我的肩膀，
어깨를 뜻하죠. 어깨. 자, 여러분 보시면은, 자, 여기가 지금, 씻다라는 표현이죠. 그죠? 무엇을 씻어? 我的肩膀. 그렇죠. 나의 어깨를 씻어. 자, chant.
我洗我的肩膀，
我洗我的肩膀.我洗我的肩膀. 천천히.
我洗我的肩膀，我洗我的肩膀，
자, 我洗我的肩膀.我洗我的肩膀。
我洗我的肩膀。
肩膀, 어깨입니다. 어깨. 오케이, 좋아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슥슥슥 이제 어디를 씻나요?
我洗我的胳膊。
我洗我的胳膊，胳膊. 예, 팔을 씻어요. 팔. 예, 팔.
我洗我的胳膊。
胳膊。
我洗我的胳膊。
我洗我的胳膊。한 번 더.
我洗我的胳膊。
我洗我的胳膊，胳膊，胳膊. 그렇죠?
我洗我的胳膊。
胳膊 어깨가 아니고 그죠? 어깨는 肩膀, 팔은胳膊. 오케이. 자, 그 다음에 我洗 또 어디서? 手。
我洗我的手。
我洗我的手. 여러분, 어깨, 팔도 되게 중요하지만 手 당연히 알아. 반드시 먼저 알아두셔야 돼요. 洗手 하게 되면은 손을 씻다죠. 손을 씻다. 근데 洗手间이라고 붙으면 얘는 화장실을 뜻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거 화장실 어디 있지? 라고 할 때 간판을 이렇게 봐야 되잖아요. 글자를. 그러면은 화장실이 화장실 막 이렇게 적혀져 있지 않아요? 洗手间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그래서 이건 반드시 알았죠. 洗는 씻다, 手는 손, 洗手 하면 손을 씻다인데 중국에서 화장실을 뭐라고 한다? 洗手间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洗手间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我洗我的手.
我洗我的手。
我洗我的手. 그죠? 우리가 외출하면 갔다 오면은 그죠? 막 팔 어깨부터 막 씻지 않잖아요. 손부터 씻잖아요. 그죠?
我洗我的手。我洗我的手。
我洗我的手，手，手， 그죠? 手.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我洗我的手. 더 간단하게 그냥 손을 씻다는 뭐다? 그냥 洗手,洗手. 이 손 씻어 해도 그냥 洗手 이렇게 하면 돼요. 아시겠죠? 洗手 손을 씻다. 자, 그 다음에 어디가?
我洗我的背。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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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背. 그렇죠? 我洗我的背.
我洗我的背。
다음 chant.
我洗我的背。
我洗我的背.
我洗我的背。
我洗我的背。背는 등이에요. 등. 다시 한번 천천히.
我洗我的背。
이렇게 再来一次. 한 번 더.
我洗我的背。
한 번 더.
我洗我的背。
오케이, 背. 자, 그 다음에, 肚子, 肚子。
我洗我的肚子。
我洗我的肚子。肚子 하면 배요, 배. 갑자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 肚子疼. 이래. 肚子疼, 疼, 아프다. 肚子 넣었다. 배. 肚子, 배.
我洗我的肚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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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洗我的肚子。 Chant.
我洗我的肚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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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洗我的肚子。肚子，肚子，肚子，배，肚子，배， 오케이, 배. 등은 背, 오케이.
자, 엉덩이.
我洗我的屁股。
我洗我的屁股.屁股 하면 엉덩이, 엉덩이 쓱싹쓱싹. 屁股.我洗我的屁股.
我洗我的屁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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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洗我的屁股. 천천히.
我洗我的屁股。
我洗 이성 삼성이죠. 我洗我的屁股。
我洗我的屁股。
그렇죠? 我洗我的屁股. 엉덩이. 자, 그 다음에 까꿍 다리예요.
我洗我的腿。
我洗我的腿。再来一次, 한 번 더.
我洗我的腿。
我洗我的腿，腿。
我洗我的腿。
我洗我的腿，腿。 다리예요. 다리. 이렇게. 그러니까 다리 나왔으니까 발 나오겠다. 그죠? 발이 나온다. 그죠?
我洗我的脚。
我洗我的脚。 다시.
我洗我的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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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我洗我的脚。我洗我的脚。我 나는 洗 씻다. 무엇을? 我的脚 나의 발을 씻는다. 我洗我的脚. 그렇죠. 발은脚, 손은 뭐다? 手. 오케이. 자, 아빠랑 씻고 있어요.
我们一起洗澡好不好？我们一起洗澡好不好？
再来一次 한 번 더.
我们一起洗澡好不好？我们一起洗澡好不好？
자, 여기서 설명드릴 게 있어요. 자, 我们一起洗澡好不好？我们 그렇죠. 我们 우리죠. 우리. 자, 我 하게 되면 난데 뒤에 면을 붙이면 어때요? 복수 형태. 그래서 我们 하면 우리, 一起 뭐예요? 一起 함께, 그렇죠? 함께. 一起回家 배웠잖아요. 같이 가자, 같이 집에 가자라고 할 때 一起回家라고 했었죠. 一起吃饭, 같이 밥 먹자. 一起吃饭,一起吃饭, 같이 밥 먹다. 자, 그 다음에 一起 하면 함께, 洗澡는 샤워하다. 자, 근데 뒤에 이거 好不好?好不好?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중국어에서 의문문을 만드는 게 있죠. 자, 어떤 마를 붙이면 이제 의문문이 되잖아요. 吃饭인데, 吃饭은 뭐야? 밥 먹다인데, 吃饭吗 하면 밥 먹니가 되죠. 자, 그렇게 뒤에 마를 붙여서 의문문을 만드는 형태가 있고, 얘는, 자, 집중해서 들으세요. 얘는 정반 의문문이라고 해요. 정반 의문문. 얘는 뭐냐면 긍정을 한번 쓰고 부정을 한번 쓰는 거예요. 자, 好는 뭐예요? 좋다란 뜻이죠, 여러분. 好, 좋다. 근데 뒤에 마 붙이면 어때요? 好吗? 좋니? 오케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好는 부정이 뭐예요?
不好가 되죠. 좋지 않다. 그런데 긍정, 부정을 쓰면 얘가 의문문이 될 수가 있어요. 정반 의문문이라고 하죠. 好不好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뜻은 같아요. 好吗?好不好? 그런데 어때? 그냥 좋아요? 이런 뜻이에요. 이게 어떤 의문문의 한 종류다라고 보시면 돼요. 정, 반, 의, 문, 문이라고 합니다. 好不好?我们一起洗澡好吗? 하셔도 되고요. 我们一起洗澡好不好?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럼 다른 거 하나 더 예를 들어볼게요. 자, 뭐뭐이다. 是. 그렇죠. 是. 그렇죠. 그럼 아니다 뭐예요? 不是.不是. 우리 왜 토마토는 과일이 아니다라는 문장 배웠잖아요. 어떻게 했어요? 西红柿不是水果라고 했었죠. 不是 배웠단 말이죠. 자, 그러면은 정반 의문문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긍정, 부정을 같이 써라. 붙여가지고. 그래서 是,不是,是不是 하면 돼요. 그렇죠. 是不是 아니야? 그렇지 않습니까? 是不是 이렇게 할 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好不好 이 형태는 뭐다? 정반 의문문이다. 예, 好吗?好不好? 비슷해요. 자, 그래서 우리 같이 씻어요. 오케이, 좋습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이게 끝이에요, 여러분. 오케이, 끝이에요. 그래서 즉 여기서는 중요한 것은 동사 洗를 아셔야 돼요. 洗, 씻다. 근데 물론 등도 씻어야 되고 엉덩이도 씻어야 되고 다리도 씻어야 되지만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 그렇죠. 手라고 했어요. 洗手. 손을 씻어요. 洗手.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안 나와 있지만 자, 추가를 좀 해주세요. 세수하다가 빠졌죠. 얼굴이 빠졌어요. 얼굴. 얼굴을 씻다. 즉 세수하다는 중국어로 洗脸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洗脸,洗脸,洗脸 세수하다. 그 다음에 조금 더 괜찮으면 샤워하다. 洗澡까지 아셔요. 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어깨, 팔, 배, 엉덩이, 다리, 발 우리가 이제 배웠던 단어들을 이제 활용해 주시면 돼요. 첫 번째 뭐다? 洗手 손을 씻다. 그 다음에 세수하다, 洗脸 세수하다, 그 다음에 샤워하다, 洗澡 여기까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단어들은 신체. 그렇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어깨, 그렇죠. 肩膀. 자, 그 다음에 팔은 뭐예요? 胳膊. 이렇게. 손은 手, 등은 背. 아이고 배야, 배야 어디? 배 어떻게? 배, 肚子. 이렇게 다시 肚子. 그 다음에 엉덩이, 屁股,屁股. 다리, 腿,腿. 예, 닭다리를 여러분, 닭다리를 여러분, 鸡腿라고 해요. 아, 닭지자를 써서 鸡腿. 아, 갑자기 닭다리가 왜 생각이 났을까요? 그죠? 그 다음에 발은 脚, 脚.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我洗我的 띵띵 신체 부위 단어까지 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자, 여러분, 자, 일곱 번째 책이에요. 欢迎来我的派对.欢迎 환영해 온 것을, 나의 파티에 온 것을 환영해. 무슨 날일까요? 친구들도 있고요. 이렇게 생일이에요. 생일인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친구들이 몇 명이 오는지 우리 같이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중요해요. 자, 이 귀여운 친구가 이렇게 서 있어요. 자, 풍선도 불어넣었어. 자, 今天是我的生日. 자, 今天 하게 되면 오늘이죠. 是 무엇 무엇이다. 我的生日，我的 하면 나의 生日 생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今天 오늘은 是이다 무엇 我的生日 나의 생일이다예요.
今天是我的生日。
今天是我的生日. 자, slow.
今天是我的生日。今天是我的生日。
今天是我的生日 이렇게 되어 있죠. 그렇죠? 자, 그런데 친구들이 몇 명씩 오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一个人来。
一个人来，一个人来. 자, 우리가 숫자 먼저 해야 돼요. 2부터 숫자 1부터 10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2, 2, 3, 4, 5, 6, 7, 8, 9, 10. 오케이, 다시 한번. 2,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요거 반드시 연습해 주셔야 돼요. 숫자를 알아야죠. 날짜도 얘기할 수 있고 요일도 얘기할 수 있고 나이도 얘기할 수 있고, 그죠? 그래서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자, 이거란 날. 자, 저번에 말씀드렸어요. 숫자, 그 다음에 뭐가 와요? 양사, 그 다음 명사 순으로 쓰인다. 그래서 한 명을 중국어로는 一个人이라고 해요.
一个人来。
자, 여기서 끄는 지금 사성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 경성으로 하시면 돼요. 그냥 一个人来. 자, 一个人 하게 되면 한 사람이에요. 자, 来는 뭐냐면 오다란 뜻이에요. 来来来. 혹시 많이 들어보셨나요? 자, 来 오다란 뜻이에요.
一个人来。
그러니까 한 사람이 옵니다. 一个人来. 다시 한번.
一个人来。
자, 천천히.
一个人来。
천천히.
一个人来。
그렇죠. Chant.
一个来，
一个人来，
一个人来，
一个人来。
一个人来。
그렇죠. 한 사람이 옵니다. 자, 친구 반가워요. 자, 그 다음에 우와, 몇 사람이 왔어요?
两个人来，
两个人来. 다시 两个人来.
两个人来，
자, 지금 두 사람이 왔어요. 그렇죠. 两个人来. 선생님 아까 이걸 했는데 二个人 아니에요? 아, 절대로 아니에요. 절대로. 그래서 두 개, 뭐 두 잔, 두 병, 두 잔 이런 거 할 때는 两을 써야 돼요, 여러분. 네. 그다음에 두 시도 两을 씁니다. 그래서 两点이라고 하는데요. 자, 두 사람을 两个人이라고 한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두 명이 옵니다.
两个人来，两个人来，两个人来，
两个人来. 자, slow. Chant. 两个人来，
两个人来，
两个人来。 그렇죠. 两个人来。 자, 그 다음에 세 명.
三个人来，
三个人，三个人来 오다.
三个人来，三个人来，
자, 세 명이 옵니다. 계속 이렇게 문장이 돼요.
三个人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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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三个人来。 자, 몇 명이 옵니까? 세 명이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세봅시다. 몇 명이에요, 지금? 2, 2, 3, 4. 자, 四个人来。
四个人来，
四个人来。 Slow.
四个人来，
四个人来。
四个人来，
四个人来，四个人来，
四个人来，
四个人来。 자, 밑에 발음이 없는 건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표기하지 않는 거예요. 밑에 발음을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 다시.
四个人来，
四个人来. 자, 네 명이 옵니다. 자, 우와, 지금 몇 명이에요? 그렇죠. 2, 2, 3, 4, 5, 5个人来。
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
자, slow. Chant. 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五个人来。 몇 명이 옵니까? 五个人来，
五个人来，
五个人来，五个人来.
五个人来，
아, 그래요. 지금 친구가 5명. 자, 그 다음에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 한번 세볼게요. 시작. 2, 2, 3, 4, 5, 6. 몇 명이에요? 몇 명? 몇 명?
六个人来，
六个人来，六个人来.
六个人来，
선생님 천천히 해주세요.
六个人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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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六个人来， 몇 명?
六个人来，
六个人来，六个人来，六个人来. 오케이. 친구가 정말 많네요. 자, 그 다음에 세볼게요. 2, 2, 3, 4, 5, 6, 7. 몇 명이에요? 그렇죠. 7个人来。
七个人来，七个人来，七个人来，
7, 7. 그렇죠. 7个人来。
七个人来，七个人来，七个人来，
자, slow. Change. 七个人来，七个人来，七个人来，七个人来. 몇 명이 와요? 七个人来, 7명이 와요. 그 다음에 이제 8, 9, 10 돼야 돼요. 이제. 자, 그 다음에 세볼게요. 시작. 2, 2, 3, 4, 5, 6, 7, 8. 몇 명이에요? 그렇죠? 8个人来。
八个人来，
8个人.
八个人来，八个人来，
자, 8个人来, change. 8个人来，8个人 몇 명? 8个人来，8个人来.
八个人来，
자, 양꼬치도 냠냠냠 먹고. 자, 8명이 왔어요. 8个人来，8个人来. 숫자 8, 8, 8个人来. 자, 그 다음에 몇 명? 우와, 친구 진짜 많다, 그죠? 2, 2, 3, 4, 5, 6, 7, 8, 9. 9个人来。
九个人来，九个人来，
九个九个人来，
人来，九个人来，
九个人来，九个人来，九个人来，九个人九个人来，九九九个人来。
来，
자, 그 다음에 9는 9. 자, 10명, 10명, 2, 2, 3, 4, 5, 6, 7, 8, 9, 10, 10个人来。
十个人来，十个人来，十个人来，
Slow. 十个人来，
十个人来，
十个人来，十个人来，十个人来， 10명이 왔어요. 와, 진짜 기쁘겠다. 그죠?
欢迎来我的派对。
欢迎来我的派对.欢迎,欢迎光临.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환영합니다. 어서 오세요. 欢迎 하게 되면 환영합니다. 来 오다, 我的 나의 派对 생일에 온 것을 환영해.
欢迎来我的派对。
欢迎来我的派对.
欢迎来我的派对。
자, 어서 어서 앉아. 자, 欢迎来我的派对。
欢迎，欢迎来我的派对。
아, 欢迎，欢迎来我的派对. Chant.
欢迎来我的派对。
欢迎来我的派对。欢迎来我的派对。
欢迎来我的派对。
예, 欢迎来我的派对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숫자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숫자 다 하시고 나서 보시면 되세요. 예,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한 사람이다, 두 사람이다, 세 사람이다라는 것을 말할 수 있는 게 더 중요해요. 그랬어요. 문형은 몇 명이 온다, 몇 명이 옵니다. 숫자 个人来예요. 자, 숫자, 그 다음에 1부터 10까지. 그렇죠? 1부터 10까지 야심차게 읽고, 예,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시 1부터 시작. 2, 2, 3, 4, 5, 6, 7, 8, 9, 10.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숫자 1부터 10까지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一个人,两个人,三个人 이렇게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一个人来,三个人来 이렇게 쭉쭉쭉쭉 늘려가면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부터 10까지 공부하기 꼭 하셔야 돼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